누가복음 11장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시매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우리는 기도하며 생활합니다. 진정한 기도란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기도는 마치 친구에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그 심정을 펴놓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은 기도를 드릴 때 우리 자신이 어떠하다는 것을 하나님께 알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스스로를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바로 기도는 하나님을 우리에게로 내려오게 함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에게로 올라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항상 주를 우리 앞에 모시고 또한 우리 마음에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송이 나오게 할 것 같으면 우리는 신앙생애 가운데서 항상 새로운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언제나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오묘한 뜻을 말씀하여 주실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로 편안함과 즐거움이 때때로 생겨나게 할 것이고 우리 마음에 찾아오셔서 에녹에게 하신 것처럼 뜨거움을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험이 우리들의 것이 될 때 우리들의 생애 가운데는 겸손, 검소, 온유 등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도 진지하고 열성 있는 기도로서 영혼의 순결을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구원을 위한 형언할 수 없는 그리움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솟아나고 죄를 사유받았다는 시원한 증거를 얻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서 머물러 떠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우리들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는 주님, 더욱 실감 있는 기도를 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우리의 최선의 친구로 삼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